안녕하세요, 잉여게이머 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월드 생성부터 다이아몬드 캐기까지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다이아몬드 도구를 많이 만들고 싶지만 다이아몬드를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다이아몬드 찾는 팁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공식 홈페이지에서 알려주는 방법으로 다이아몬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온 글입니다. 무려 세 가지 팁을 알려준다고 하네요. 일단 첫 번째는 Y11에서 채굴을 하라고 합니다. 마인크래프트 공식 위키에 의하면 다이아몬드는 Y16 아래에서 발견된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Y5에서 13 사이에서 주로 발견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Y10 아래에서는 용암이 발견되기 때문에 채굴을 하다가 용암을 만나면 상당히 귀찮아집니다. 그래서 Y11에서 채굴을 시작하기를 권장합니다. 참고로 닌텐도 스위치 마인크래프트 로딩 중에 나오는 설명에는 Y12에서 찾아보라고 나오네요. 좀 일관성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팁, 철 도구를 이용하라고 합니다. 당연하죠. 돌 도구는 저렴하지만 채굴 속도가 느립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 블록을 캐려면 철 도구를 이용해서 캐야 다이아몬드를 캘 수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를 캐고 나면은 다이아몬드 도구를 만들어서 채굴을 하면은 더 효과적이겠죠. 자, 세 번째 팁이 핵심인데요. 바로 브랜치 마이닝입니다. 일반적으로 채굴을 하면 두 칸 높이로 긴 터널을 채굴을 하게 되는데요. 세 칸 간격으로 새 터널을 뚫는 방법이 바로 브랜치 마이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최소한의 채굴로 가장 많은 면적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도구 소모를 줄이면서 효과적으로 다이아몬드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굴할 때 12칸마다 횃불을 놓습니다. 12칸마다 배치하면 몹 생성을 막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꼭 12칸마다 배치할 필요는 없으니 적당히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는 새로 생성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를 선택하고 월드를 새로 새 월드 만들기로 새 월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월드를 이렇게 생성을 해주고요. 네, 여기 설명이 나오죠. Y좌표 12를 채굴 하라고 나왔는데 실제로는 저렇게 12보다는 보통 11을 권장하는 것 같습니다. 빠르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 나무를 일단 4개 정도 캐주고요. 작업대를 하나 만들고, 자, 그리고 지금 Y좌표가 안 나오는데 설정에 가서 Y좌표가 보이도록 좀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 보기를 이렇게 활성화해주면은 화면 왼쪽 상단에 좌표가 나타나는데요. 지금 Y좌표는 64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나무 삽과 나무 곡괭이를 일단 만들어서 땅을 파고 들어가다 보면은 돌이 나오겠죠? 돌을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돌도끼, 그리고 돌곡괭이, 그리고 돌삽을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일단 나무를 좀 많이 캐볼 거예요. 여기 용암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겠어요. 용암을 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올라가서 재정비를 해야겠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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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이렇게 용암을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모아놨던 아이템이 다 사라졌네요.
돌곡괭이 3개 정도. 자, 어차피 철이 필요하니까 철을 좀 미리 캐두도록 할게요. 자, 여기 작업대 하나 만들어 주시죠. 여기서 화로를 만들어서 철이 3개 생겼으니까 자, 나무로 철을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워지는 동안 석탄을 좀 캐올게요. 자, 석탄을 이렇게 캐서 지금 어두우니까 횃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횃불은 작업대가 없어도 만들 수 있어요. 자, 횃불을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요. 자, 철개가 나왔으니까 철곡갱이를 만들어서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이제 Y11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채굴을 시작을 할 건데요. 일단 주변에 좀 공간을 만들어 두고, 자, 여기서부터 중심을 잡고 일직선으로 쭉 파고 가볼게요. 적당히 어두워지면은 이렇게 횃불을 설치를 합니다. 네, 어두워서 다이아몬드가 안 보일 수도 있거든요. 깊이 들어가는 거는 본인 취향껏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자, 브랜치 마이닝은 옆으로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중간에 두 칸을 놔두고 새롭게 땅굴을 파는 거예요. 어이구, 어이구, 물이 터졌네요. 대충 좀 막아놓고, 일단 자갈은 이렇게 횃불을 이렇게 띄워 두시면은 이렇게 한번 자갈을 한꺼번에 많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좀 물이 터져서 여기서 작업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대충 물이 안 나오도록 막아놓고 다른 갱도를 뚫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인데, 자, 또 세 칸을 띄워주시고 이쪽으로 이렇게 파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laughs> 다이아몬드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숯이 보이니까 미리 좀 챙겨둘게요. 자, 금이 나왔네요. 네, 금이 지금 필요는 없지만 좀 캐주겠습니다. 자, 이제 철곡갱이가 파손이 되어서 아까 전에 철을 구워놨던 곳으로 가서 철을 좀 가지고 와서 철곡갱이를 좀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철곡갱이를 만들어 주시고요.
왔는 김에 상자를 좀 만들어 주겠습니다. 작업대도 하나 미리 만들어 놓고요. 여기 캐다 보면은 돌이 많이 생기는데 돌을 <laughs> 버리기가 되게 귀찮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적당히 상자를 깔아 놓고 돌을 캘 때마다 그냥 이렇게 막 담아줍니다. 필요 없는 것들, 지금 안 쓰는 것들도 그냥 미리 좀 담아 놓고요. 이번에는 그냥 반대쪽으로 캐고 가볼게요. 오! 드디어 나왔습니다. 다이아몬드. 3개, 4개, 5개, 6개짜리 다이아몬드를 드디어 찾았네요. 자, 제가 지금 게임 시작한 지 아직 30분이 안 되는데, 벌써 다이아몬드를 6개를 캤습니다. 자, 제가 굴을 몇 개나 팠죠? 지금 하나, 둘, 셋, 넷, 5개를 팠는데, 5개 정도 파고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캘 수 있었습니다. 자, 이참에 한 번만 더 찾아볼게요. 또 나올지. 네, 초반에 운이 좋게 다이아몬드 6개를 빠르게 캐긴 했는데요. 이후에 다시 추가로 다이아몬드를 찾아보려고 하니까 한참을 팠지만 다이아몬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마 처음 다이아몬드 발견한 시간보다도 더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결국 다이아몬드를 찾지 못했어요. 이게 물론 채굴법이 사용을 하면은 좀 더 효과적이긴 하겠지만 결국은 다이아몬드를 캐려면은 어느 정도 운이 따라줘야 캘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캐다가 말았던 저런 곳에 다이아몬드가 숨어 있을 수도 있고, 아까 동굴이 막 나왔었는데 동굴에 찾다 보면은 다이아몬드가 좀 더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의 운은 여기까지라서 추가로 다이아몬드를 캐지는 못했습니다. 돌은 엄청 많이 캤네요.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